10점 만점에 6점? 어느 정도 이제 성형을 좀 해서 살짝 제가 원하는 모습에 가까워지긴 했는데 세상에 너무 예쁜 분들이 많은 것 같아가지고 더 예뻐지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
5점? <laughs> 딱 중간인 것 같아요. 그렇다고 상위권을 주자니 좀 저도 이곳저곳 좀 모자라다고 생각하는 부분도 있고 또 너무 아래로 하자니 그건 또 좀 아닌 것 같고.
한 7점 정도? 만점은 아닌 것 같아서요. <laughs>
6점이요. 그냥 나이 들어서.
<laughs> 그래도 부모님에게 감사하고 싶은데 한 7점? 남들이 예쁘다고 하니까. <laughs> 그리고 예쁘다고 질투하는 사람도 있거든요. 제 나이에 비해서 좀 약간 동안인 것도 있고 나름 또 가꾸려고 노력하기 때문에 그래서 제 평가가 아니라 객관적인 평가?
혹시 8점이 아닌 이유가 있을까요?
겸손함? <laughs>
좀 그래요. 너무 부어가지고 <laughs> 심각하다라는 느낌인 것 같아요.
여기 좀 뭐 하고 싶다 막 이런 생각 좀 들고요. 이 부분은 좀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뭐 이런 생각도 들고요. <laughs>
살이 많이 처졌네. 여기 조금 올렸으면 좋겠다. 눈이 좀 컸으면 좋겠다. 이런 생각?
못생겼다는 생각이 들어요. <laughs>
좀 사실 짜증이 나요. 이거는 세월 앞에서 <laughs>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약간 주름도 많이 생기고 사실 쌩얼은 좀 보면 좀 짜증이 나요.
셀카 찍을 때 드는 것 같아요. 특히 후면 카메라로 찍었을 때 광대가 약간 양쪽이 좀 비대칭이어가지고 광대를 이렇게 치고 싶다?
화장할 때 거울을 제일 많이 보잖아요.
진짜 제가 아무 생각 없이 어플로 사진 찍을 때 나 수술해야 되나? 이런 생각해요. <laughs>
그 TV에 연예인들 보면 여기 약간 땡기는 거 있잖아요. 그거 하고 나면은 진짜 확 달라진 게 느껴져서 이게 막 너무 심하게 땡기는 거 말고 요즘에 약간 미니? 미니 리프팅? 그거 보면은 아 진짜 나도 하고 싶다 막 그래서 맨날 이렇게 땡겨보고.
사진도 많이 찍는데 찍을 때 저는 그냥 카메라를 절대 못 찍거든요. 그럼 너무 마음의 상처를 받아서 항상 어플로 쓰거든요.
어느 정도는 맞는 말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
편하신가요?
아니요. <laughs>
선택할 수 있는 직업의 폭이 좀 넓어졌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접촉 사고가 났는데 제가 잘못한 상황이었어요. 근데 경찰분들이 저의 편을 들어주시더라고요. <laughs>
제가 이제 뭐 식판을 들고 이제 나오는데 남자분 두 분이 이렇게 오시면서 길을 비켜줬어요. 아, 네, 감사합니다. 그러고 왔는데 옆에 있던 어떤 엄마가 예쁘게 살면은 되게 사람들이 다 친절하게 대해주나 봐요. 이러는 거예요. 제 입장에서는 그냥 길을 비켜준 건데 왜 그 엄마는 그렇게 생각했지?
당연하죠. 일단 예쁘면 주변 사람들이 굉장히 호의적으로 친절을 베풀어요. 저 같은 경우도 가게 가서 뭘 사잖아요. 그럼 이거 하나 더 주세요 하고 애교 떨면 하나 더 주거든요. <laughs> 근데 주위에 친구들이 한 얘기 그래요. 너 못생겼으면 하나 안 줄 거야.